안녕하세요, 최피디입니다. 고가놀이 종목 리뷰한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아직 장이 마감이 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시간 세 시 이십삼 분이고요. 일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 종목은 이지입니다. 오늘 고가 돌파를 했습니다. 의미가 있는 고가를 돌파했기 때문에 오늘 새로운 종목으로 편입을 시켰고요. 만 칠천 원이 전 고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라인 체크를 하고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범양건영 오늘 크게 상승했습니다. 최근에 많이 하락을 했고 오늘 사십오 일선 올라오면서 그동안의 하락을 만회하는 모습이고요. 쇼박스는 오늘 좀 많이 빠졌죠. 금요일에 상승을 했던 그 상승분을 대부분 반납을 한 모습이지만 이대로 끝난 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럴 때는 매수의 기회로 좀 삼아도 되지 않을까, 흐름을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대략 요 정도 라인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의 거의 종가 비슷한 라인을 저는 체크를 해 봤습니다. 충분히 계속해서 지켜본다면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일 수도 있지만 그 반대로 또 주가는 더 하락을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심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버킷스튜디오는 오늘 음봉이지만 가격적으로 양봉의 모습 보여줬고요. 최근에 많이 올랐죠. 저점 대비 거의 두 배, 이 점 오 배 정도 상승을 했고, 네, 이제 내일 잘 봐야 되겠죠. 고가놀이의 좀 유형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거래량이 좀 더 나왔다면 좀 더 강한 종목이 될 수 있는데 일단은 나쁘지 않은 모습이고, 그렇지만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지켜보겠습니다. 팜젠 사이언스도 오늘 장이 열리기 전까지만 해도 좋은 모습이었죠. 좋은 모습이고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지켜봐도 되는 자리였고요. 오늘 이제 장이 마감은 되진 않았지만 목요일이죠. 목요일에 종가 만 삼천육백오십 원, 저가가 딱 만 삼천육백오십 원을 찍고 올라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 라인 지지 라인으로 보고요. 일 차 지지 라인 그리고 이 차 지지 라인이라고 보면 이때 저가 만 삼천백오십 원도 이 차 지지 라인으로 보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쁘지 않은 모습이죠. 데브시스터즈는 단일가 중인데 오늘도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음봉이지만 가격적으로 양봉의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도 십 점 팔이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이 단일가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내일 어떤 흐름이 나올지 궁금해지는데요. 일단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닉스, 네, 오늘 양봉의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뭐 마무리가 되진 않았죠. 저, 장이 딱 끝나진 않았기 때문에 이제 지금 동시 호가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요. 현재 시간은 세 시 이십육 분입니다. 새로닉스 일단은 오늘 종가 지켜주면서 종가를 살짝 깨기는 했지만 잘 지켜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 흐름 나쁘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봐야 될 것 같고, 저는 요 라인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고점이기도 하고요. 요 캔들의 중간 정도 가격이 아닐까 대략적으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마찬가지의 패턴이었죠. 이때도 대략 오십 퍼센트 정도 지지해주고 올라갔고요. 요번에는 바로 갈 수도 있겠지만 흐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의 모습이었습니다. 요 앞전에도 좀 깨긴 했지만 그 라인 지켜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엔케이물산은 오늘 음봉으로 마감이 됐고요. 일단 보겠습니다. 너무 높은 자리라서 일단은 보고, 그렇지만 주가는 저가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죠. 이 라인이죠. 이 라인. 일단은 보겠습니다. 골드 퍼시픽도 오늘 좋은 흐름 보여줬습니다. 금요일에 크게 하락을 했고 회복을 하지 못했지만 오늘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보광산업도 오늘 시세를 살짝 주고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뭔가 힘을 응축하고 있다. 홍준표 관련주들은 다 이런 모습 보일 것 같은데요. 대장주로 우리가 한국선재 보시면 한국선재도 오늘 좋은 모습 보이진 않았습니다. 아직도 조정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경창산업, 네, 나쁘지 않은 모습이죠. 자리를 잘 지켜주는 모습이고, 피제이메탈도 이제 하락은 멈추고 이제 요 자리를 지켜주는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전에 요 라인이었죠. 요 라인 그리고 요 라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MH에탄올도 이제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이고요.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겠죠. 일단은 갭을 더 메꾸는지 일단 꼬리로 메꾸긴 했습니다. 무학도 이제 금요일에 반납했던 부분들을 이제 만회하는 모습이고요. 요 라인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국전약품도 이렇게 시계 갔습니다. 이렇게 전 고점 돌파했었죠. 했었고 오늘 꼬리 부분은 만 사천 원이었습니다. 만 사천 원 이렇게 하고 이제 올라가는 모습 보여줬는데요. 거래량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고 매집이 매우 잘 돼 있습니다. 제룡산업은 이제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인데요. 일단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트래픽도 이제 자리를 만들어가는 모습이고요. 바이오리더스도 오늘 음봉이지만 종가를 지켜주는 모습이죠. 일단 고가이기 때문에 흐름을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저가 만 사천오백오십 원, 그리고 요 라인을 체크를 하면서 충분히 단타 대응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디스플레이텍도 오늘 양봉으로 잘 마무리가 됐고요. 펄어비스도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일단은 좀 더 지켜보면서 요 라인이 되겠네요. 요 라인을 지켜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린바이오도 오늘 좀 빠졌습니다. 빠졌고 아직 사십오 일선 그리고 전 저점 요 라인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진파워도 좀 계속 빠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일단은 좀 더 관망을 하고 이십일선 지지 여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양 피스톤은 오늘 좀 반등해주는 모습입니다. 네, 또 잘못 먹혔습니다. 반등해주는 모습이고요. 내일 흐름 보면서 이십일선 지지 여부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 윌링스도 오늘 좋았습니다. 크게 갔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고가놀이에서 작은 박스권의 고가를 돌파할 때를 잘 봐야 될 것 같은데 충분히 충분히 단타로 접근이 가능했습니다. 디에스알은 일단 계속 빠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요 라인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위메이드는 오늘 좀 크게 빠졌습니다. 일단은 더 봐야 되겠죠? 흐름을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원종합개발이 잘 갔습니다. 역시 작은 박스권 요 라인을 돌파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충분히 돌파할 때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는 자리였습니다. 앞전에 매물 다 거래량으로 먹어주는 모습이고요. 평화산업도 마찬가지. 오늘 가격적으로는 음봉이지만 캔들로는 양봉의 모습 보여줬고, 신원종합개발처럼 이렇게 돌파하는 종목들을 우리가 볼 필요가 있는데, 그래서 장중에 많은 종목들을 보기보다는 우리가 보던 종목들 중에서 추려서 집중적으로 저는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어찌됐든 어떤 종목을 매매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결과론적으로 수익을 내느냐 못 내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많은 종목보다는 내가 알고 있는 자주 봤던 종목들 안에서 매매를 하는 게 더 좋아 보입니다. 평화산업도 이런 모습이었고, 다물 멀티미디어는 계속해서 요 모습 잘 지켜주고 있죠. 물론 이때 살짝 깨긴 했지만, 홈센터 홀딩스는 계속 빠지고 있기 때문에 요 라인 보겠습니다. 요 라인까지 꼬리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요 라인 지지해주는지 보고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겠죠. 요 자리를 잘 지켜준다면. 옵티시스도 요 라인까지 왔습니다. 애니젠도 요 라인까지 왔습니다.
나노씨엠에스는 하루 거래 정지가 됐고 오늘 거래가 풀렸는데 오늘 좀 많이 빠졌습니다. 에코프로도 뭐 나쁘지 않은 모습이죠. 음봉이지만 나쁘지 않은. 세종메디칼도 잘 갔고요. 네, 또 이러네요. 죄송합니다. 세종메디칼도 이렇게 저점에서 자리를 잡아가면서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유니드도 좋았습니다. 일성건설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요 라인이 되겠네요. 요 라인 체크하면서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됐을 자리로 보여지고요. 물론 이제 일봉으로도 보지만 분봉을 통해서 지지 저항 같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한국 비엔씨도 계속해서 가고 있습니다. 육만 원까지 가려고 하는 모습이고요. 광진윈텍은 이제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겠죠. 거래량 줄여주는 모습이고, 서전기전도 이제 네, 계속 이러네요. 세 번째 서전기전도 요 자리 지지해주고 시초가 요 라인에서 시작이 됐고요. LG헬로비전도 뭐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네, 오늘 고가놀이 종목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